와, 이러니까 돈이 하나도 안 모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일을 하는데도 통장이 항상 텅텅 비어 있죠. 지금 당장 여러분의 <laughs> 때문에 돈이 줄줄 새나가고 있는 거고 결국엔 나중에 돈 한 푼 안 남습니다.
주임님, 제가 직장인 커뮤니티를 보다가 글을 하나 봤는데 엄청 공감되더라고요.
어떤 거였어요?
그 어떤 직장인 분이 고민을 좀 적어 놓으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.
입사 후 공백 없이 십 년 넘게 일하고 있는 평범한 중소기업 직장인입니다. 나름 매달 열심히 일하면서 저축도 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통장은 늘 텅텅 비어있고 돈도 좀처럼 모이지 않습니다. 이렇다 할 자산 하나 없는 것 같아 요즘 들어 너무 허무한 마음이 듭니다. 예전에는 젊음이라는 무기로 어떻게든 버텼지만 이제는 앞으로의 십 년은커녕 당장 오 년 뒤 제 상황이 어떨지조차 막막합니다. 지금 다니는 회사가 저를 평생 책임져 주지 못할 거라는 생각도 점점 커지고요. 돈과 자산을 불리고 싶다는 마음은 간절한데 월급이 들어와도 이것저것 쓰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제대로 된 재테크 하나 시작하기도 어려워 요즘 고민이 정말 많습니다.
라고 글을 올려줬어요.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좀 남일 같지 않더라고요.
그죠, 그죠. 대한민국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고민일 것 같은데 특히 사십 대 이상이시라면 더더욱 더 공감이 되실 것 같거든요. 그런데 돈 못 모으는 사람들의 특징들은요, 이 돈이 돈을 벌게끔 세팅을 해놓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 시간을 쓴다든지 체력적인 뭔가 소모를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미래를 위해서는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돈을 벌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특히 사십 대라면 한 이십 년 정도는 직장 생활을 하셨을 텐데 그러면 솔직히 여쭤볼게요. 지금의 회사가 여러분들의 노후를 책임을 져줄 거냐? 명확하게 <laughs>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. 피디님은 지금 다니고 계신 회사가 피디님의 노후를 책임져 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
지금은 이러고 있지만 평생 책임져 주진 않겠죠.
그죠? 그러면은 피디님은 한 육십 살 정도 됐을 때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?
글쎄요, 그렇게 잘 생각은 못 해봤는데.
<laughs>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우리가 젊을 때 일을 할 수 있을 때 이때 최대한 노후에 대해서 좀 잘 계획이 세워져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우리 지금 나이에 재테크를 공부를 해서 시작을 만약에 했어요. 근데 내가 삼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어. 이 돈을 다 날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투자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우리는 다시 벌면 돼요.
아직 젊으니까.
그죠? 아직 젊으니까 다시 벌면 된단 말이에요. 좀 마음은 쓰리긴 하겠죠, 당연히. <laughs> 근데 육십 대 돼가지고 내가 삼천만 원 갖고 있었어요. 내가 처음으로 이제는 이 돈을 재테크를 하려고요. 근데 똑같이 다 잃어버렸어요. 그러면 다시 일어날 힘이 있을까요?
아, 없죠.
그죠? 똑같은 돈이라 하더라도 이게 나이대에 대해서도 이 충격받는 게 훨씬 더 크단 말이에요. 근데 한 번 딱 그렇게 투자를 했는데 실패를 하게 되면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진단 말이에요. 특히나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그런 생각이 들 텐데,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라도 좀 젊을 때, 지금 당장 재테크 안 해도 되니까 재테크 공부는 무조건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미래를 위해서는 리스크가 적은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맞다는 말씀이신 거죠.
그죠? 나이가 한 살이라도 좀 젊을 때부터 시작하는 게 맞죠. 네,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대 후반부터 이런 고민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이 돈을 관리를 해야 될지, 이렇게 작은 월급 가지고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, 이런 고민이 저는 이십 대 후반부터 있었습니다.
근데 이주임님은 또 예전에 월급이 백팔십만 원이셨잖아요. 그러면 더더욱 그런 마음이 좀 더 컸겠네요.
그렇죠. 근데 처음에 백팔십만 원 준다고 했던 그 회사를 취직했을 때도 너무 좋았었거든요. 앞으로 내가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뭔가 백팔십만 원도 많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백팔십만 원 그렇게 받아보니까 많이 쪼들리더라고요.
그렇죠. 근데 그리고 또 월급 인상률은 거의 그대로인데 물가는 또 계속 오르고 사실 이렇게 돈을 모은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을 것 같긴 해요.
맞아요. 근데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게 돈을 많이 벌어야지 돈을 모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. 근데 돈을 모으는 것보다 내가 쓰는 걸 더 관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어, 연봉 더 오르면 돈 모아야지, 지금 이 돈 가지고는 돈 모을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계속 그 계획을 미루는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거예요. 그리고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남은 돈을 저축을 하는 게 아니라 저축을 하고 남은 돈을 소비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이 돈 관리가 철저하게 될 건데, 사람들이 대부분은 이걸 머리로는 알지만 행동들은 먼저 내가 쓰고 나서 남는 돈을 저축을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돈 관리를 못하는 사람들은 계획적이고 합리적인 소비가 아니라 그냥 충동적이고 감정적으로 뭔가가 변화가 있어서 소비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돈 관리가 철저하지 못한 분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. 저 같은 경우는 돈을 좀 모으자라고 딱 결심을 했을 때부터 점심값 오늘 하루 동안은 팔천 원만 쓰겠다라고 내가 딱 규정을 지었거든요. 금요일 되면 맛있는 거 먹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. 직장인들이라면 누구나 공감을 하실 텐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나는 무조건 하루에 팔천 원만 점심값만 쓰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한 달에 우리가 근무하는 날짜를 계산을 해보면 평균이 이십 일로 측정이 돼요. 팔천 원에 이십 일을 곱하면 한 달에 십육만 원만 점심값을 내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직장인이다 보니까 나 혼자 밥을 먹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동료들이랑 같이 밥을 먹는데 또 동료가 이거 먹고 싶다 저거 먹고 싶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또 거기에 휩쓸려가지고 또 같이 먹으러 가야 되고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거든요. 근데 돈은 체면 차리면서 모을 수가 없어요. 미리 그냥 얘기를 한다든지 그렇게 양해를 구해서 나는 팔천 원 이상이면 안 먹으러 간다라고 얘기를 미리 해놓는 것도 방법이고, 아니면 맨날 밥 같이 먹는 그분하고도 같이 게임 하듯이 약속을 하게 되면 우리 그러면 오늘은 주변에 팔천 원 이하로 파는 집들은 어디 있는지 뭐 같이 찾아보고 그런 데만 좀 같이 다니고 하는 것도 방법이 될 거예요. 하루에 몇천 원 정도만 아끼는 거긴 하거든요. 근데 그 몇천 원 정도가 한 달 정도 되면은 그래도 몇만 원이 된단 말이에요.
그럼 그 돈 가지고 재테크 관련된 도서를 몇 권 산다든지 아니면 저렴한 강의들도 많단 말이에요. 재테크 관련해서. 그런 강의들을 좀 듣고 하는 게 훨씬 더 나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재테크 공부를 시작을 할 때 부산이랑 서울이랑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강의비도 막 몇천만 원씩 쓰고 그랬었는데, 결과적으로 보니까 그때 내가 몇천 원씩 아꼈던 그 돈들이 나중에 내가 재테크를 시작을 할 때 훨씬 더 빛을 발하더라고요. 물질적으로 남아있진 않지만 나한테 지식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뭔가 하나를 재테크를 시작한다 하더라도 좀 더 안정적이게 시작을 할 수 있겠죠. 더 성과가 더 좋기도 할 거고.
그러면 이주임님은 처음에 돈 모으실 때 좀 잘 모으셨어요?
아니요, 못 모았죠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팔십만 원 월급 받고 있었는데 그때는 그냥 들어오는 족족 다 썼던 것 같아요. 막 친구들도 주말마다 막 만나러 다니고 또 옷도 사야 되고 내가 이 평일 오 일 동안 쎄빠지게 일했는데 당연히 돈 써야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막 충동 소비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그쵸, 약간 보상 심리.
그죠, 그죠, 맞아요. 근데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아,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이제는 돈을 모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, 그때 제가 제일 처음 한 게 뭐냐면 한 달 동안 지출 내역을 다 뽑아봤어요.
음.
내가 뭘 어디에다가 돈을 쓰고 있는지. 그걸 뽑아보기 전까지는 도대체 나는 어디서 돈을 줄여야 되는 건지 어디서 돈을 더 끌어가지고 모아야 되는 건지 이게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. 근데 딱 지출 내역을 보자마자 눈에 확 보이더라고요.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나는 돈을 더 줄일 게 없다, 어, 여기서 더 줄이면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 거냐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막상 보니까 커피값이라든지 택시를 또 타고 다닌다든지 옷을 너무 많이 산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았었어요.
음.
그래서 그걸 보고 난 이후부터는 택시는 웬만하면 안 타고 다녔고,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점심값도 딱 팔천 원만 딱 한정지어가지고 딱 이만큼만 쓰겠다 한도를 딱 만들어 버렸던 거고, 옷 같은 경우도 옷을 많이 산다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막상 이거를 들춰보니까 너무 많이 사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기본템만 막 샀어요. 그냥 몇 개만 돌려 입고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.
근데 커피 같은 것들은 또 직장인 필수템인데
근데 그게 안 먹으면 또 안 <laughs> 먹어져요.
독하게 하셨군요.
그죠, 그죠. 근데 지금은 제가 또 커피를 먹고 하기는 하는데 그때 한동안은 커피를 아예 딱 끊기는 끊었었어요. 이 주만 딱 참아봐도 커피 생각이 별로 안 나요.
근데 이게 이 습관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잖아요.
그죠.
이게 루틴이고 몸에 딱 배어 있다 보니까 한순간에 탁 바꾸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라 생각하거든요.
처음에는 좀 어렵긴 해요. 근데 이거를 좀 독하게 마음먹고 딱 한 달이라도 해보겠다라고 좀 짧은 기간을 선정을 딱 하고 진행을 하다 보면 그게 또 습관이 돼요. 내가 안 해봤기 때문에 그게 걱정이 되는 거긴 하거든요. 일단 내가 한 달만 해보자라고 딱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이게 어떻게 보면 돈을 대하는 습관인 거네요.
맞아요. 돈을 대하는 습관이죠. 근데 돈도 어, 이거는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실 건데, 제가 돈을 못 벌 때랑 벌 때랑 이 돈을 대하는 태도가 많이 바뀌었거든요. 예전에는 돈을 귀한 줄 몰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돈은 항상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계기 하나 딱 가지고 제가 이 돈을 좀 귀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부족한 거랑 귀한 거랑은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돈을 인격체라고 생각하고 내가 얘랑 연애를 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돈을 대할 때도 막 여자친구 대하듯이 허투루 안 쓰고 막 함부로 안 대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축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하는 거, 그리고 쓸데없는 돈 내가 뭐 쓰고 있는지 좀 체크를 해서 그거를 좀 아낀다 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, 이걸 처음 하다 보면 당연히 빡세거든요. 근데 한 달, 두 달만 딱 해도 진짜 딱 습관이 바뀔 거예요. 그게 한 달, 두 달만 내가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 해보면 또 재밌고 내가 돈이 모이는 게 보여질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그게 결국엔 일 년, 이 년, 삼 년까지도 그렇게 더 장기적으로 내 습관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.
그러면 이주임님, 돈이 돈을 만드는 그 구조를 만들려고 하셨잖아요. 근데 그런 재테크 방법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 중에서 이제 경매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?
저도 처음부터 경매에 포커스를 맞춰야겠다라고 생각은 못했어요. 전혀 제가 지금 경매 강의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었고, 그냥 여러 개의 부동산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꽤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뭔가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경매가 제일 쉬웠어요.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훨씬 더 투자금이 많이 들기도 했었고, 그걸 했을 때도 만약에 내가 오천만 원을 들여가지고 지방에 있는 아파트를 샀어요. 근데 최소한 이 년 이상은 기다려야 된다는 거. 그러면 나는 이 빠르게 빠르게 회수를 해서 조금 조금씩 더 커졌으면 좋겠는데 나랑 맞지 않은 방법이라고 좀 생각을 했고, 또 처음 하는 재테크다 보니까 겁나잖아요. 그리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악착같이 모은 돈이겠어요. 근데 그거를 뭔가 잃을까 봐 겁나기도 했거든요. 근데 경매는 딱 그냥 시세보다 얼만큼 싸게 사고 얼마에 파는 게 딱 보여지니까 이만큼 순수익이 남네? 제일 안정적이어 보이더라고요, 제 눈에는. 그러니까 남들은 경매가 제일 무섭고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걸 직접적으로 공부를 해보니까 제일 안정적인 게 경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확실히 이게 해보냐 안 해보냐의 차이네요.
어, 근데 이해는 해요. 그냥 안 해봤으니까 당연히 두려운 건데 이걸 딱 한 발자국만 딱 나가면 되는 건데 그 나가는 게 좀 어렵기는 하죠. 혼자서 딱 하려고 하면.
저도 뭔가 재테크를 하려고 하면은 좀 막막하다고 해야 되나?
어, 맞아요.
그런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.
뭔가 물어보고 싶어도 물어볼 사람이 없는 게 제일 큰 허들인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일을 할 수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어떤 방법으로, 그러니까 꼭 경매가 아니어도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주식이어도 되고 부동산 중에서도 뭐 청약, 뭐 분양받는 거 막 많잖아요. 그런 것들 다양하게 살펴보면서 내 성향에 딱 맞는 게 무엇인지, 그래서 내가 이 돈을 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서 더 불려 나가서 추후에 내가 은퇴를 하고 나서도 좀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무엇인지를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육십 대 돼가지고 처음으로 재테크 공부를 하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만 손실이 있어도 리스크가 너무 치명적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하루빨리라도 재테크 공부를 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피디님도 꼭 <laughs> 책, 책이라도 사서 좀 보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안 남고 새해가 밝아올 텐데 좀 이주임님께서 말씀해 주실 부분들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세요.
벌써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는데 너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단 말이에요. 이천이십오 년 처음 시작할 때 아, 이번 연도는 돈 좀 많이 벌어봐야겠다, 악착같이 좀 모아가지고 이번 연도는 꼭 재테크 성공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지금까지도 내가 변한 게 아무것도 없다. 그러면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. 내년에도 똑같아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내년부터는 내가 원하던 삶을 가기 위해서 한 발짝 더 나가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체계적으로 계획을 좀 꾸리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혼자 했을 때 안 됐으면 남의 도움이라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그런 모임들이라도 나가보는 것도 훨씬 더 도움 되실 거예요. 그래서 마무리를 해보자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지출 내역을 뽑아보자. 그래서 그 지출 내역 중에서도 내가 줄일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확인을 해보자. 그리고 그 줄인 돈 가지고 적금이라든지 이런 거 차곡차곡 모아서 내가 재테크 시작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확인을 해보자. 그리고 확인만 하지 말고 꼭 실천을 해서 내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게끔 시스템화를 만들자. 그렇게 꼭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